연세아르미안 원장 김윤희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르미안의 십 년 임상 경험과 노하우로 만들어진 꺼짐 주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꺼짐 주사는 특정 부위의 꺼짐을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개선해드리는 주사 시술로 주로 볼이나 이마, 관자놀이 등에 시술합니다. 얼굴의 꺼짐 부위에 인체 친화적인 재생 성분을 사용하는 간단한 주사 시술로 필러와는 전혀 다른 시술입니다. 꺼짐 주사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피부의 꺼짐 부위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경우, 부작용 가능성이 낮은 시술로 안전하게 피부 꺼짐을 개선하고 싶은 경우, 과한 느낌을 선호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피부 꺼짐이 개선되기를 원하는 경우, 지방이식과 같은 외과적인 수술이나 마취가 부담되는 경우, 필러나 보형물 같은 인공물질 삽입을 선호하지 않는 경우, 혹시 이런 고민이 있는 분들이라면 꺼짐 주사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꺼짐 주사는 한번 재생된 조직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안전한 장점이 있는 반면에 삼에서 오 회 정도 반복 시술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큐 앤 에이 질문 받아볼게요. 꺼짐 주사는 주로 관자놀이나 이마, 볼 등 자연적으로 꺼진 부위에 적합하고 여드름으로 인한 함몰이나 수두 자국, 과다한 흡입에 의해 꺼진 부위에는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꺼짐 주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모르셨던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